자, 사백사십사 번입니다. 세 쌍의 부부가 영화를 보러 갔대. 어, 세 쌍의 부부. 이렇게 해서 여기를 내가 나는 그냥 A 부부로 하고 여기를 B 부부라 하고 여기를 그냥 C 부부라고 일단 얘기를 할게.
네.
어, 그림과 같이 여덟 개의 좌석 이렇게 일 열, 이 열 해서 여덟 개 좌석 중에서 임의로 한 개씩 선택해서 앉을 때 부부끼리는 같은 열에 이웃해서 앉아야 되는데 맞지? 그럴 확률을 하라 했으니까 전체는 얼마다? 여덟 자리 중에서 순서대로 여섯 명 쭉 앉으면 되지 맞지? 팔 피 육입니다. 이제 일어날 경우의 수를 구합시다. 자, 일단 어떻게 되냐면 <clears throat> 부부끼리 이웃해야 되잖아. 그러면 두 부부가 이웃해버리면 이미 한 열을 다 채우지. 그럼 나머지 한 부부는 다른 열에 앉을 수밖에 없는 거지.
네.
맞지? 그러면 같은 열에 앉을 두 부부를 일단 뽑자.
A.
세 그룹의 부부 중에서 삼 씨 이로 뽑으면 되지, 맞지?
네.
어. 그래서 나는 이 A 부부랑 B 부부를 같은 열에 앉힌다 할게. 그리고 C 부부는 다른, 다른 열에 앉히는데 이 부부 여기가 일 열, 이 열 되고 여기가 일 열, 이 열 되지.
네.
맞지? 곱하기 이를 해줬어.
네.
오케이?
네.
자, 이제 요 일 열에, 일 열에 A 부부하고 B 부부 앉을 거고 이 열에 C 부부 앉을 거고 이제 안 칠 거야. 알겠지? 곱하기 이는 어차피 했으니까. 자, <laughs> 먼저 여기서 A, B 부부가 이웃해서 앉아야 된다 그러면 여기 A, 여기 B 부부, 여기 A, 여기 B 부부, 또 오른쪽 왼쪽 자리를 따져야 돼, 맞지?
네.
곱하기 이 했습니다. 됐어?
네.
그러면 이쪽에 A 부부 앉고 이쪽에 B 부부 앉는다 했을 때 부부끼리 또 자리를, 부부끼리 자리를 또 바꿀 수 있잖아, 맞지?
네.
그럼 여기서 또 두 가지, 여기서 또 또 두 가지. 그래서 자, 이의 제곱이 있습니다.
네.
그러면 여기를 앉혔다 해. 여기 A, A, 여기 B, B 이렇게 앉았다 하자. 자, 이제 C 부부 해결합니다. C는 하나, 둘, 세 개를 선택할 수 있네.
아.
하나, 둘, 세 자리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웃하는 자리가 맞지?
아, 그게 있구나. 네.
곱하기 삼. 그 중에서 자리 바꿔야 되니까 곱하기 이.
팔, 칠, 육, 오, 사, 삼 됩니까?
네.
하나, 둘, 셋, 요렇게. 그 다음 요거 삼 이제 삼 날리고, 사니까 사 날리고, 삼이니까 이렇게 날리면 되나?
네.
그럼 얼마야?
칠십분의 일.
칠십분의 일 맞습니까?
아하, 네.